서산 순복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4월 마지막 주 SFB 소식입니다. 따스한 햇살이 가득한 한 주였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워싱턴 Global Education Conference와 지역별 국제 성시화 모임을 가지셨습니다.
백종석 담임 목사님께서 4월 13일부터 워싱턴 Global Education Conference와 캐나다 주일 설교 그리고 지역별 국제 성시화 모임 일정을 마치고 23일 귀국하셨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우리나라 음성 캠퍼스, 문경 캠퍼스에 이어 미국 펜실베니아의 제3 캠퍼스 개교를 기념해서 글로벌 선진학교와 미주 성시화 운동본부 그리고 사단법인 교육선교회가 공동 주최한 교육 컨퍼런스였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교육하기에 유익한이란 주제로 개회 설교하시고 포럼에 참가하셨습니다. 컨퍼런스에는 미국 골든게이트 신학대학원 석좌교수 페이드 킴 박사와 연세대학교 코칭 아카데미 책임교수 서경 박사, 그리고 글로벌 선진학교 설립자인 남진석 박사 등 교육 전문가들이 참석해서 수준 높은 강의와 열띤 토론을 통해 우리나라와 미국 교육 방향을 고민하고 제시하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컨퍼런스를 마친 후 담임 목사님은 캐나다로 이동하셔서 토론토 수정교회에서 주일 예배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후 토론토와 뉴욕에서 목회자와 평신도 사역자들과의 만남을 통해 지역 성시화에 대해 고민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이른 새벽에도 기도의 소리는 뜨겁습니다. 4월 총동원 새벽 예배가 어제 새벽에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데 과연 무엇으로 기뻐해서 우리의 기쁨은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이 내 안에 들어옴으로 내가 무엇이 충만해지더라? 기쁨이 충만해지더라.
이번 주는 사랑플러스 12주 행복 모임 3단계 열매 맺기입니다. 예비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로 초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사랑으로 하나 되어 행복한 교회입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고맙습니다.